네, 안녕하세요. 쎄유수능영어 장준영 선생님입니다. 어, 오늘은 이천십팔 년 고이 십일월 모의고사 이십구 번 문제의 해석 강의를 하- 해보겠습니다. 아, 이십구 번은 어, 어휘, 어휘를 어, 맞추는 그런 문제였어요. 자, 같이 보면 어, 고대 이집트인들과 메소포타미아인들은 were the Western, 서양의 서양 세계의 철학적인 forebear. 자, 이때 이 forebear라는 건 선조죠. 선조였대요. 그들의 컨셉, 개념인데 이 세 개의 개, 개념에서 자연이라는 것은 was not opponent. 자, opponent라는 건 이제 뭐 상대방 또는 뭐 적 그런 말이죠. 근데 not이 적이 아니었대. 어, 삶의 struggle, 투쟁에서 rather, 오히려 인간과 자연은 were, the, were in the same boat, 한 배였대요. 그게 무슨 말이냐? companion, 동반자였대요. 그러니까 음, 같은 이야기 속에 있는, 그러니까 남이 아니라, 그죠? 어, 상대방 적이 아니라 한 배에 있는 그런 동반자였대요. 계속 이어가보면 어, 인간은 thought of, 생각했대요. 자연 세계를. 그죠? The same term as 그랬죠. The same as 나왔네. 그 term이 방식으로 해석됩니다. 똑같은 방식으로서. 근데 뭐와 똑같은 방식이냐면 이때 he는 인간이죠. 인간이 생각하는 거야. 그 자신이나 다른 사람을. 즉 인간은 자연을 생각했을 때 같은 인간과 똑같은 걸로 취급을 했다. 그런 말입니다. 어. 자, natural world는 가지고 있다. 생각, 욕망, 감정을 just like human. 우리 이렇게 like의 세모치면 뭐뭐처럼입니다. 인간처럼 어, 사람처럼 봤다는 거예요. 자연을. Thus, 그래서 the realm, 이 the realm이라는 건 뭐냐면 영역입니다. 영역, 영역, 영역인데 인간과 자연의 영역은 were indistinguishable 이란 단어 나왔는데요. 구별할 수 없는. 여러분, 구별 X 이렇게 쓰세요. 구별할 수 없, 없었다. 구분할 필요가 없었다는 거죠. 그리고 did not have to be understood, 이해할 필요가 없었대요. 그죠? 인지적으로, cognitively, 인지적으로 다른 방법으로. 어. 계속 보면 자연의 phenomena는 이제 현상들이라는 복수죠. 자연 현상들은 were imagined, 상상되었대요. 자, 또 same term as 나왔죠? 똑같은 방식으로서 뭐와 인간의 경험과 자, 아, 이러한 ancient 고대인들인데 Near East라는, 그죠? 그쪽에 사는 지역의 이름이에요. 그쪽에 사는 그 고대인들은 did recognize 인지를 했대요. relation 관계인데 cause and effect는 이제 인과관계죠. 인과관계의 아, relation 관계를 인지를 했대요. 그러나 when speculate는 여러분 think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생각. 그 고대인들이 생각을 해봤을 때 그 자연에 대해서 그것들은 어디서 왔냐면요. who라는 것으로부터 왔대요. 누구냐? rather than은 무슨 말이죠? 오히려 뭐뭐보다. What perspective가 아니라 who라는 개념에서 왔대요. 그죠? 어, 누구라는 그런 관점에서 왔다는 거야. 자연을 생각했을 때. 그래서 이제 그 다음 문장을 보면 when 나일강이 rose, rise의 과거형이죠. 이제 범람하고 솟아오를 거에 올랐을 때 그것은 뭐 때문이다? 강이 원해서 때문이다. Not because 뭐가 아니, 아니라 비가 와서가 아니라 이렇게 아, 생각을 했다. 자, 이 고대 아, 인들은 음, 자연과 인간을 하나, 그죠? 어, 자연이 아닌 같은 인간으로 봤다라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십구 번이었습니다.